감각만에 의존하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그걸 조금 개선하고자 소거 작업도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답을 좀 최소화하도록 옆에서 도와줄 거고요. 정확성을 높이기 위한 훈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독해팀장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오늘 겨울 특강인 KNS 수능 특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어, 나왔습니다. 어, 먼저 수업 시간과 대상 및 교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총 십일 회 수업, 주당 이 회 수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시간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대상은 저희가 오 학년, 육 학년 대상을 하고 있고요. 교재는 KNS 자체 교재를 제작해서 배부할 예정입니다. 고일, 이 수준의 영어 지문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숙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지문에 대한 문제풀이 그리고 해설은 수업 시간에 이루어진다고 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업 목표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요. 해석 능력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고일 수준의 이제 지문을 처음 접해보는 이제 친구들도 많을 텐데요. 이 지문들을 해석할 수 있는 폭 넓은 시야를 키우는 것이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핵심어 및 주제 파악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지문에서 핵심어와 이제 주제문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는 능력을 배양시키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 paraphrasing 및 오답 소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다양한 표현을 이제 활용해서 핵심 내용을 다시 표현하고 정확한 답을 쓰고 선택할 수 있도록 능력을 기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필수 어휘 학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수능에 필요한 필수 어휘를 미리 한번 우리 학생들이 접해보고 문제풀이의 정확도를 같이 함께 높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수업 구성은 크게 다섯 가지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일 단계는 지문 핵심어 찾기, 이 단계 주제문 찾기, 삼 단계 요약 정리, 사 단계 paraphrasing 표현 익히기, 오 단계 수능 필수 어휘 익히기인데요. 이것들은 이제 지문마다 적용이 된다고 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은 수업 진행 방식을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릴 텐데요. 처음에 학생들이 이제 수업에 들어오게 되면은 pre-test가 실시가 됩니다. 이 pre-test로 학생의 실전 감각 향상과 실력을 파악하는 의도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문제풀이 요령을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 문제풀이 요령 설명은 pre-test 그리고 이제 모든 지문들, 수업 시간에 다루는 모든 지문들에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이후에 이제 직독직해, 문장을 순차적으로 읽으며 의미 단위로 해석하는 연습을 우리 학생들이 하게 되고요. 동시에 구문 독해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 학생들이 복잡한 문장 구조와 구문을 분석하여 지문에 대한 깊은 이해를 향상시키기 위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텝 투로 보시면은 요지 및 주제 파악이 있습니다. 각 지문을 저희가 읽은 후에 우리 학생들이 요지와 주제를 핵심어를 기준으로 해서 빠르게 정확하게 찾아내는 연습을 도와줄 거고요.
이 지문을 통해서 요지와 주제를 확인한 우리 학생들은 paraphrasing 연습을 하게 돼요. 지문을 읽고 주제, 요지, 이걸 다른 표현으로 바꾸는 연습, 그리고 선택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각만에 의존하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그걸 조금 개선하고자 소거 작업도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답을 좀 최소화하도록 옆에서 도와줄 거고요. 정확성을 높이기 위한 훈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항상 빠질 수 없는 저희 중요 단어 리스트, 그리고 이제 추가 문제를 어, 저희가 배부를 할 겁니다. 수능 필수 어휘 리스트를 학생들한테 이제 프린트로 배부를 할 거고요. 더 문제풀이를 원하는 학생들에게는 다양한 문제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예상 기대 성과가 있는데요. 문제풀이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독 직해 그리고 구문 독해를 통해서 이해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 그리고 핵심어 및 주제 파악 능력을 개선시키는 것, paraphrasing 및 소거 작업 능력을 키우는 것, 그리고 어휘력 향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관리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총 네 가지로 한번 찝어드리겠습니다. 어, pre-test를 실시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모의 시험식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풀이 능력을 평가하고요. 이거를 또 이제 학부모님들께 이제 결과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두 번째로 이제 진도 체크가 있는데요. 이제 수업 과정 내내 제가 이제 체크를 하면서 구체적인 피드백 그리고 학습 방향을 학생에게 제시를 할 겁니다. 세 번째는 학습 점검 노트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분석 노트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습 진도를 점검하고 이제 우리 학생들 각 개인마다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할 수 있도록 돕는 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후관리입니다. 주차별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조금 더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서 보충 학습을 수업 이후에 제공을 하게 될 거고요. 어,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능 유형을 통해서 글을 읽는 능력을 키우고 정확한 분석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는 수능 특강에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